먹는 거 좋아하다 매일 치커리 2kg씩 먹게 된 이유? 2달 전 30대에 들어서고 몸 상태 체크를 위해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평균 공복 혈당이 110이 나오면서 당뇨 전단계 판정을 받았습니다. 안 그래도 혈당 스파이크도 자주 오고 식곤증 장난 아니더라니 30대면 아직 젊은 나이라 생각했는데 요즘 자극적인 음식이 많다 보니 저 같은 사람이 많다더라고요. 다행히 약 먹을 정도는 아니고 평소에 혈당 관리만 해주면 된다고 하셨습니다. 그래서 치커리를 먹어보기로 했는데요. 하루에 2kg 정도면 혈당 제대로 잡힌다더라고요. 먹는 거 좋아하는데 이 정도는 껌이 더 이상은 못 먹겠더라고요. 저는 그래서 마시는 걸로 바꿨습니다. 마시는 치커리, 씨커트. 이 두 포에 치커리 2kg 분량의 혈당 관리 성분이 그대로 들어있어서 하루 두 포면 혈당 관리 끝납니다. 간편하게 입에 털어 먹거나 물에 타 먹으면 되고 맛은 에이드 뺨치는 샤인머스켓 맛이라 홀짝홀짝 잘 넘어가요. 그렇게 한 달 꾸준히 먹어봤는데요. 평균 공복 혈당 수치가 110에서 많이 좋아졌습니다. 치커리가 진짜 좋긴 하더라고요. 알고 보니 SNS에서도 이미 유명해서 1700만 포 넘게 팔렸고 식약처에서 기능성까지 인증받은 검증된 제품이던데 요즘 사람들 정보 진짜 빠르다 싶었습니다. 그래도 여러분은 손해 안 보시게 제가 알려드렸으니까 일단 후기부터 한번 확인해보세요.